와, 감사합니다.
오, 성형하래요.
와, 이거 누가 주신 거라 그랬지? 이거 오늘 완전 똥인데? 할 게 없어. 이거 너무 이상해. 뭐야, 왜 이래? 왜 이렇게 무서워?
도끼눈이래.
먹물마사탕님 후원 2,000원 감사합니다.
실화냐?
와 뭐야 얼굴 안 보이니 코믹하다 키키으.
<laughs> 먹물마사탕님 감사합니다.
다 바꾼다, 쿨하게.
검은색 허리케인이에요?
아! 개똥. 아, 개똥망해요. 나 왜 맨날 이런 거만 나와?
따라해보세요. 똥, 똥, 덩, 어, 리.
모자 때문에 괜찮아 보이는 거였어.
이건 계정이라도 있지. 이걸 어떻게 저장하냐. 저장 안 할 거야.
그냥 하지 마요.
버려.
샵 다시 고고. 어?
왜?
안 보이는 애가.
헐. 열혈 한자구독. 와, 감사합니다. 나 원하는 거 절대 안 나와. 나 원하는 게 진짜 안 나오는데.
저게 도대체 무슨 머리예요?
몰라요? 안 보여를 원하면 안 보여요. 절대 안 나오는데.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저장하지 않고 변경이죠.
오빠 안 나온다니까? 원하는 머리 안 나와.
오.
난 원기 형님이 절대 안 줘.
그 더블로 가.
마네킹은 왜 보내줬어?
마네킹은 왜 보내주신 거예요? 아, 다들 안 보이는.
왜 그래? 난 코디 안 해!
<laughs>
왜 그래? 에리언님은 누구예요? 왜 그래? 나한테 뭘 원하는 거야 지금? 이거 100% 또 메카닉 나온다고. 이거 일단 저장해볼까요?
응?
이건 저장해도 괜찮아.
이거요? 해요. 마네킹 어떻게 주셨는데 뭐.
이거 여기다 저장해.
응.
오호, 뭐야.
아니요?
뭐야? 헉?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무슨 뭐야? 왜 이게 두 개가 됐어요? 어떻게, 뭐야? 또 마네킹은 날라갔어. 야! 야! 나 코알못이라고! 와! 모르면 알려줘야지. 놀려먹고 앉아있네. 아, 이것도 메카닉 나올 것 같아. 아, 이거 또 뭐야?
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원하는 거 절대 안 줘. 원기 형 이거 보고 있죠? 원기 형 꼭 좋은 거 내가 원하는 거 한 번도 안 줘. 어?
아니 뭐 이런 거 필요 없고 이거 달라고요, 원기 형. 원기 형 이거 달라니까. 이거 뭐야, 뭘 이거 주고 이거 주고 이거 주고
하나, 둘, 셋, 세 개 나왔다.
이거 달라고요. 좀 원하는 것 좀.
모자 벗고 얘기하래요.
아, 이상한데?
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.
이거 성형룸 이거 해가지고 성형 한번 가볼까?
또 해봐요.
너무
마네킹 해봐요. 저렇게 보니까 또 굉장히 멀쩡해 보이는데? 과연.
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씨. 원기 형! 원기 형 저한테 왜 그래요? 지금 원하는 거 하나만 좀 주로 달라는 거라.
왜 귀여운데?
괜찮아요? 왜 웃어요, 근데?
햄스터 같아. 귀엽네.
이거 무슨 이 코자랄 분들이 이거 무슨 얼굴인지도 모르는데? 뭐야.
블링블링님이 한 번 더라고.
아, 블링님이셔? 왜 그래? 그만 줘. 뭐야, 이번에 뭐야? 성형은? 뭐가 좋은 거예요?
코부는 얼굴.
이번에 뭐가 좋은 거예요, 근데?
사람들이 헤헤 아니면 포로링이래요. 동네 바보 같다.
<laughs>
<laughs> 동네 바보 같아.
한글사모님 좋다.
그래서 헤어 돌려봐요. 저 눈 가려버리면 되겠다.
원하는 거 진짜 절대 안 준다니까? 아! 원기 형님!
뭐야. 장비를 없애봐.
아, 진짜. 나한테 왜 그래요?
<laughs> 졸기?
나한테 왜 그러는데요? 왜 그래요, 저한테? 아, 진짜.
뭐야? <laughs>
뭐야? 왜 그래요, 여러분들? 뭐야. 왜 이렇게 줘요?
그만 주세요. <laughs>
이거 얼마를 날린 거야, 이거?
그만 주세요. <laughs> 깨르니님! 한자님이 지금
아니, 난 안 바꾸려고 그러는데 이 사람들이 자꾸 날 이상하게 만들어요.
성형이랑 한자를 <laughs> 성형이랑 한자를 돌렸대. 뭔 말하는 거야?
자, 그럼 이번에 한글사모님 한 번만 더. 한글사모님 돌립니다.
안 하죠?
네.
그죠? 잇!
아! 역시 금손!
야, 금손은 맞다, 진짜.
카메라할 때 그 머리로 하래요. <laughs> 눈 잘 보여도 어차피 못 잡으니까 그거.
<laughs> 아, 이 사람들이.
<laughs> 눈 잘 안 보여도 눈 잘 보여도 못 잡으니까 저렇게 하래요. <laughs> 진달래님 안녕하세요. 아 진짜.
야, 그래, 이렇게라도 핑계 대라고?
카벨 못 잡는 핑계거리 하나 늘어났대요.
좋다. 야, 고맙다.
야,
나 진짜 꼴보기 싫었어, 얘 볼 때마다. <laughs> 캐릭터 삭제하고 싶었어. 아, 잘됐다. 야, 웅이 얼굴 버린다. 갖다 버린다, 드디어.
웅이 얼굴 버린다고.
아, 이 웅이 얼굴.
그거 왜?
그래. 어어, 아, 씨. 해, 귀여워요?
잠깐만 안 보여. 왜 얘 이쁜데? 포로링도?
아, 그럼,
아, 해도 괜찮네. 얘 좀 머리가 좀 여자 같아가지고.
얘, 근데 여러분들 얘 남자야.
얘도 괜찮은데?
어세, 코분홍만 아니면 돼.
코분홍이야.
코분홍이랑 으스스. 아, 두 개 다 있으면 둘 중에 하나 나오는데, 어떡하지?
코분홍은 어차피 두 개 주셨잖아요.
아. 헤헤, 원터킬 간다.
왜 해? 귀여운데? 포로링도 이쁜데?
얘 남캐야. 헤, 원터킬 간다.
이상하지 않고 변경.
에이, 뭔기형! 진짜! 나한테 왜 그래?
으스스라.
내가 그랬잖아. 이상한 거 두 개 했으면 두 개 중에 하나 나온다고.
<laughs> 안 나오쥬?
좋은 사람으로 올려줘, 돌려줘. 좋은 사람이더나.
아줌마는 떴대요.
화장 잘못한 아줌마 같지 않아요? 아줌마 같아.
빨리 이거 하나 빨리 받아와요, 다시.
한글사모님 그만 한번 해주세요.
할 수 있어. 야! 오, 나왔어!
역시 한글사모님 손 짱이네요. 갑니다, 여러분들.
벨룸 가나요?
깜짝 놀랄 거다. 야, 무적기 그런 거 안 쓴다. 바로.
봤어? 와!
뭐야?
봤어요? 이게 나야.
아, 뭐야! 노멀 여기 써져 있네, 노멀!
<laughs> 힘도 같지? 정정당당해. 야, 나 근데 야, bind 안 가져온 거 실화냐? 어! 봤어요? 피하는 거?
Bind 안 갖고 왔어요? Bind 없이 어떻게 하려고?
Bind 없어도 돼요. 푸샤! 나 진짜 진짜 잘해줬어요, 여러분들. 나 연습 많이 했어.
죽는다.
딴따! 와! 자, 종유석 피하고 차! 아샤샤!